유튜브 영상으로 큐브 독학, 나도 성공할 수 있을까? 이 영상은 사십 대 남자의 큐브 도전기를 담았다. 어른들은 왜 큐브를 맞추려고 할까? 큐브 영상 튜토리얼 댓글에서 답을 찾아보았다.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었다. 첫째는 호기심이었다. 어렸을 때부터 큐브를 맞춰보지 못한 어른들의 순수한 도전이었다. 두 번째는 엄마 아빠의 도전이었다. 아이를 가르치기 위해서 혹은 아이에게만큼은 뭐든지 할 수 있는 슈퍼 엄마 아빠가 되기 위한 노력이었다. 그럼 나는 왜 큐브를 맞추려고 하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았다. 중학교 때 큐브 한 면만 맞춘 이후로 남겨진 다섯 면을 맞추고 싶은 마음, 그리고 미래의 아이에게 슈퍼 아빠가 되고 싶은 마음이 공존했다. 내가 큐브를 맞추는 데는 이틀이 걸렸다. 에이, 유튜브 강의 보고 맞추는데 그렇게 오래 걸린다고? 님이 멍청한 거 아님? 이라고 반박한다면 할 말은 없다. 다른 사람들은 얼마나 걸릴까 궁금증이 차올랐다. 그래서 유튜브 댓글을 기준으로 확인해봤다. 큐브 교육 영상 시청 후 삼십 분 안에 맞추었다는 재능형부터 구 일이 걸린 의지형도 있었다. 대개는 하루 이틀 안에 큐브를 맞추는 것으로 보인다. 그런데 삼십 분 안에 큐브를 완료한 사람은 영상을 보지 않은 상태에서 맞췄을까? 나에게 큐브 맞추기는 수학 문제집 같았다. 풀지 못한 문제는 답안지를 보면 이해가 됐다. 그런데 답안지를 덮고 다시 문제를 보면 어떤가? 또다시 막히는 부분이 생긴다. 결국 매 단계마다 해법을 다시 찾아봤다. 다른 하나의 원인은 실수하면 원점으로 돌아간다는 것이다. 마지막 단계에서 나도 모르게 한번 실수하게 된다면 역방향으로 맞추기보다는 살릴 수 있는 부분으로 돌아가게 된다. 이 과정에서 내가 싫어지고 바보처럼 느껴져 큐브를 던지게 된다. 처음 성공할 때 정확히 시간을 재보진 않았지만 이십 분은 훌쩍 지나 있었다. 그렇게 점차적으로 연습을 해서 시간을 줄였지만 그래도 오 분 정도 걸린다. 큐브를 맞추는데 몇 가지 주의사항이 필요하다. 첫 번째는 트위스트라고 부르는 기본 동작의 숙련도가 필요하다. 트위스트를 눈 감고 진행해도 실수하지 않도록 익숙해져야 한다. 여기서 실패하면 처음 혹은 중간 지점으로 돌아간다. 큐브를 잡는 손의 엄지는 회전하지 않는 큐브 네 개를 정확히 잡아야 한다. 초보 때 빨리 돌리고 싶은 마음에 헐겁게 큐브를 잡게 되면 상단 한 면이 아닌 중단면까지 회전하게 된다. 단계별 규칙이 매우 다양하다. 그리고 각 단계마다 이럴 때는 이라는 추가 내용이 붙어 나온다. 즉, 경우의 수가 다양한 만큼 우리가 대처해야 할 상황도 많다. 큐브 선수들처럼 맞추려면 더 복잡한 규칙들을 외워야 하는데 이게 너무 복잡하다. 나는 시간이 걸리더라도 여섯 면만 맞출 수 있으면 만족하기로 했다. 이 다음에 아이가 아빠를 봤을 때 우와 라고 외치는 것에 만족하련다.
아빠 뭐 하고 있어요?
응?
응? 아빠 뭐 하고 있어?
청소하고 있어요.
Show me 보세요. Show me 보세요. 아?
도전하고 싶었던 취미, 마음속에만 담아두었던 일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대신 도전해드립니다.